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밖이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춥습니다. 그래서 수돗물 지금 동파될까 하면서 밖에서 좀 잘 단돌이 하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날씨가 추운 관계로 뜨끈한 국물, 국민찌개, 오늘 고추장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고추장찌개는 돼지고기 앞다리살, 약간 비계 있는 쪽으로도 괜찮고 살로 오는 사람은 살로만 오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비계가 약간 있는 쪽으로 더 구수하다고 합니다. 고기 넣고 두부 넣고 호박 넣고 고추장 맛있으면 고추장찌개는 맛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거기서 간은 새우젓과 액젓으로 간을 하면 감칠맛이 좋습니다. 먼저 재료를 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탕판대 조금 도투막하게 몽골몽골 이렇게 썰어주면 식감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파가 많이 들어가야 시원한 맛이 잘 어울립니다. 자, 양파도 깍두기처럼 사이즈가 일정하게 또 이렇게 썰어주면은 익는데 같이 익어가지고 바란스가 잘 맞습니다. 자, 감자는 두껍게 썰면 안 되니까 다른 거하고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도록 사이즈를 같이 썰어줍니다. 자, 호박도 감자보다 약간 크게. 자, 냉장고에 있는 자기 집 재료 넣어서 먹어서 맛있을 것 아무거나 가능합니다. 자, 고추도 너무 약게 썰지 말고 몽땅몽땅 썰어준 게 좋습니다. 너무 두껍지 않게 깍둑 썰기. 자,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으면 좋습니다. 자, 몽땅몽땅 썰어줍니다. 자, 식용유 2스푼에 고춧가루 2개 넣습니다. 자, 고춧가루를 타지 않게 볶아 놓은 상태에서, 자, 고기, 저는 고기 좋아하는 게 한 300g 넣습니다.
자, 여기에 자, 다시물. 자, 이렇게 다시물이 있으면 다시물을 사용해도 됩니다. 조금 다시물로 하는 게 더 맛은 있는데 급하고 그러신 분들은 생수 사용해도 됩니다. 고기 국물이 여기서 우러나기 때문에 굳이 육수까지 빼서 흘 필요는 없어요. 고추장찌개는 준비만 된다 그러면은 5분 요리로 충분합니다. 손님 와도 바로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 자, 끓어올리기 시작하면은 감자는 제일 먼저 넣는 게 좋겠지요. 바란스가. 자, 다음은 양파, 다음은 호박. 여기에서 육수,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육수를 더 첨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야채에서 이제 조금 있다가 수분이 조금 나오면은 조금 수분이 더 많아집니다. 고추장찌개는 자작자작 해야 된다는 거. 자, 한번 끓어오르면은 자, 생강술을 지금 넣습니다. 먼저 넣는 게 아니라. 네, 자작자작하게 좋습니다. 고추장찌개. 여기서 물이 조금 더 많으면은 고추장국이 됩니다. 이제. 자, 적당량 크게 한 스푼, 한 30g 되게 한번 떠줍니다. 자, 고추장 제가 담근 건데 이 단 것이 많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고추장찌개 아주 알맞습니다. 자, 여기 간을 하기 위해서 새우젓, 다진 마늘, 액젓, 자, 한 스푼만 넣습니다. 자, 여기에 대파 썬 거, 대파를 많이 넣은 게 맛있습니다. 얼큰하고 청양고추와 홍고추 자작자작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푹 끓여줍니다. 네, 두부도. 자, 후추. 네, 이렇게 고추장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추운 날씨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드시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고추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본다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은 보시기에 어떠셨습니까? 유익한 영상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꾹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